재미하우스 가족분들을 만나러 와주신 우리 팬분들에게 한 분 한 분씩 인사를 부탁드리도록 하겠는데 앞에 있는 마이크 사용하셔서 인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이크, 네. 감독님, 2번 마이크입니다. 2번입니다, 감독님. 이걸로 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굉장히 낯이 익은 저희 팬분들이 보여가지고 예, 굉장히 더 반갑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또 이렇게 팬미팅을 한 지가 꽤 오래돼가지고 오랜만에 이렇게 얼굴을 또 보는데 사실 팬미팅 중에 가장 가까운 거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래서 너무 반갑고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귀여워.
오늘 기분이 어때요?
네.
자, 다음 뽀뽀도 해볼까요?
시우야. 안녕하세요.
자, 마지막으로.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율입니다. 네, 이렇게 평일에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 행복한 시간 같이 보내봐요.
감사합니다.
제가 사실은 시작하기 전에 그 안내상